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오늘은 영혼을 구원하는 믿음, 영혼을 구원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히브리서를 기록할 당시 초대교회 교인들이 당한 그들의 상황을 기록을 해놓은 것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초대교회는 극심한 환난과 고난을 이겨냈기 때문에 능력이 있는 교회였다 말씀을 드렸고, 또 사람들이 보기에도 이 사람들에게는 영적인 매력이 있다 하는 것이 느껴졌기 때문에 그들의 수가 계속적으로 증가를 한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초대교회는 10년마다 40%씩 기독교인의 수가 늘어났다고 했는데, 이러한 성장은 그냥 평온한 가운데서 일어난 성장이 아니고 아주 극심한 박해 가운데서 일어난 성장이었기 때문에 이것이 놀라운 성장입니다. 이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이 어땠는지 우리 한 장 넘겨서 11장 35절에서 38절, 11장 35절에서 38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5절에서 38절 시작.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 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이것이 초대교회 교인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극심한 환난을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내 할 일 먼저 다 하고 내 쓸 것 먼저 다 쓰고 취미생활이나 오락생활 다 즐기면서 여유 있게 주말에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한 것이 아니고 모든 날 모든 순간에 목숨을 걸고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삶을 살았다 하는 것입니다. 자기 할 일 다 하고 짜투리 시간을 선심 쓰듯이 하나님 믿는데 시간 사용하는 것으로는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하기 어렵습니다. 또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을 가지기가 어렵습니다. 뭐를 하든지 찌꺼기를 하나님께 드리면 안 되고 가장 좋은 것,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찌꺼기를 받으시는 분이 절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거지도 아니시고 쓰고 남은 것 처리하는 무슨 쓰레기통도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취급을 받으실 분이 아니시고 가장 귀한 것, 가장 존귀한 것, 우리의 목숨까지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셔서 33절을 보시면 초대교회 교인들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됐다 이렇게 기록을 했고 또 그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친구가 됐다고도 기록을 했습니다. 초대교회 교인들 중에 귀족들이 상당히 많았다는 기록을 볼 때 이 가난하고 비천한 사람들의 친구가 된 사람들은 원래 귀족이었는데도 스스로 낮아져서 그들의 친구가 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귀족들인데 뭐하러 그렇게 한 것인가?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그들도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낮은 자들에게 찾아간 것입니다. 또 34절을 보시면 그들은 갇힌 자를 동정하고 자기 소유를 빼앗는 것도 기쁘게 당했는데 그 이유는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알았기 때문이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재산을 다 뺏기고 손해보고도 기뻐하실 수 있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재산을 몽땅 빼앗겼는데 기뻐할 수 있으려면 그 빼앗긴 재산보다 더 높고 영구한 귀중한 가치를 소유하고 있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세상에서 손해를 보면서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천국을 소유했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는 것이 실제이기 때문에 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보이지 않는 그분의 나라가 실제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천국은 보이지 않고 또 하나님도 보이지 않으시지만 영적인 감각이 열리면 하나님을 느낄 수 있고 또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보이지 않는 그분의 나라를 믿고 기다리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런 믿음의 특징을 오늘 우리에게 두 가지로 제시를 하고 있는데 이런 믿음을 가진 자들은 어떤 믿음을 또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첫째는 담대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35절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담대하지 못한 이유는 뭔가? 하나님이 잡히지 않기 때문에 담대하지 못한 겁니다. 천국이 잡히지 않기 때문에, 그 나라가 있는 것이 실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하지 못하다 하는 겁니다. 세상은 눈에 보이는데 하나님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정말 믿을 수 있는가 이렇게 의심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살아계심을 뜨겁게 체험한 사람들은 어떤 시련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굳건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 담대한 믿음을 가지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담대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홀로 만나는 장소가 있어서 거기서 주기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야 우리의 심령은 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홀로 광야에 있으면서 심령이 강해졌다. 성경이 이렇게 기록을 했고, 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계속 홀로 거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혼자 있는 걸 좋아해서 혼자 노는 걸 재밌어해서 홀로 있는 게 아니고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심령이 강해진 것입니다. 또 바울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제자들을 만나러 가거나 사역하러 막 다니거나 그렇게 하지 않았고 아라비아 사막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3년간 홀로 하나님과 대면했습니다. 그리고 나서야 바울도 사명의 삶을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우리 주님도 항상 홀로 기도 동산에 머무셨고 또 홀로 고독하게 거기서 십자가를 감당을 하셨습니다. 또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는데 이 겟세마네라는 이 이름은 기름을 짠다라는 뜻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홀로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다 하는 것은 기름을 짜듯이 기도하셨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홀로 기름을 짜내듯 기도를 해야 됩니다. 빨래를 짜내듯이 우리의 마음을 쥐어짜면서 기도를 해야 우리의 심령이 강해지는 겁니다. 억지로 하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그 정도로 우리가 쏟아낼 수 있어야 한다 하는 뜻입니다. 둘째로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 인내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36절 보시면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기록을 했습니다. 믿음의 완성은 뭘로 되는 건가? 인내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70% 이상은 인내라 제가 이렇게 자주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품이 좋고 능력 뛰어나고 정직하고 또 기도를 많이 했어도 인내가 없으면 이 믿음은 절대로 열매로 맺혀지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인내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 크리스찬에게 반드시 필요한 덕목이 바로 인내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에도 인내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36절에서 인내가 필요하다라는 전제를 달고 있는데 이것이 크리스찬에게 반드시 필요한 성품이기 때문에 이 전제를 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인내는 어떻게 얻는 것인가? 인내해야 된다고 외친다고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인내하지 못할 상황에서 그것을 통과해내야 우리가 인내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내의 가장 큰 적이 있는데 바로 원망과 불평입니다. 그것이 인내를 우리가 가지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큰 적입니다. 매사에 투덜거리는 사람치고 인내할 수 있는 사람 드물죠. 여러분, 투덜거리는 사람, 인내하는 사람 보셨습니까? 광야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얼마든지 있었는데 그들이 입으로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면서 투덜거렸기 때문에 결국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된 겁니다. 입으로 불평하는 사람은 굉장히 중요한 것 세 가지를 놓치게 되는데, 첫째, 감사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둘째, 그 감사로 인해서 생겨나는 기쁨을 놓치고, 세 번째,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인내하는 사람의 특징은 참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되게 말이 많은 사람치고 인내하는 사람이 굉장히 드뭅니다. 그러니까 말을 많이 한다는 건 말하고 싶은 그 욕망, 그걸 참아내지 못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도 참아내지 못하면 인내는 물 건너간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매사에 말을 막 속사포처럼 막 따발총을 여기저기 막 쏴대고 있다. 그 사람은 인내하고는 굉장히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인내할 때는요, 참을 때는 입을 닫고 이를 악물고 참는 겁니다. 말할 새가 없어요. 인내할 때는 이를 악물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인내를 배우려면 가장 먼저 불평하지 않는 법을 배워야 되고 또 입 밖으로 말을 내지 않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인내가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덕목이고 표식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을 하셔야 되고, 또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이 사랑에 대해서 말씀할 때도 이 사랑은 가장 먼저 뭐라느냐, 오래 참는다, 인내한다 하는 것을 가장 먼저 말을 하는 겁니다. 왜 히브리서 기자는 담대해야 되고 인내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가? 37절에서 39절을 보시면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자, 우리가 담대해야 되고 끝까지 인내해야 되는 이유는 뭔가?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담대한 믿음으로 끝까지 참아야 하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의 마지막은 결국 주님의 다시 오심입니다. 그것이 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내를 하는 겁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참고 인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 예배 끝나고 주님이 오실지, 내일 예배 후에 오실지, 또 모레 주일 예배 때 오실지, 주님이 언제 오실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확실히 한 가지 아는 것은 그분이 반드시 다시 오신다 하는 것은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분이 오실 때까지 우리는 인내하고 기다려야만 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의인들의 특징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8절에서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이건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을 가져온 건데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말씀을 인용을 한 겁니다. 여기서 믿음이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에무나라는 단어, 제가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 이 에무나라는 믿음이라는 단어는 버틴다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버티는 겁니다. 뭐가 보이고 들려서 와, 정말 확실하구나, 항상 이렇게 상태가 좋아서 믿음이 좋은 게 아니고 믿음이 좋다 하는 것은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인내하며 버틴다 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이 주님의 확실한 약속과 말씀을 붙잡고 버티기 때문에 그 사람은 반드시 약속의 성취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은 그 약속에 사로잡히기 때문에 뒤로 물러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주님이 계시는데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버리고 뒤로 물러나겠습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뒤로 물러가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끝까지 담대하게 인내하고 기다림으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임을 기억하시고 끝까지 버티고 인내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고난이라는 보자기에 쌓여서 하나님의 선물이 우리에게 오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이 고난이라는 보자기, 선물을 풀어내야 됩니다. 고난이 고난으로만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선물을 품고 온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이 고난 뒤에 오는 축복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내가 다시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볼 수 있겠느냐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믿음을 보긴 보겠지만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너무도 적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인내에는 반드시 보상이 따릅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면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돼 있습니다. 계시록 14장 12절에 보시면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인내가 이 두 가지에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 끝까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10계명 중에서 1계명부터 4계명입니다. 그것을 끝까지 지켜내는 것이 우리들의 믿음의 인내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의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예수의 믿음이다. 믿음이란 구원이 오직 우리 주님께만 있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하는 것을 끝까지 믿는 것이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지켜내지 않으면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배도의 물결에 휩쓸려 가는 사람들이 이 두 가지를 지키지 못해서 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 우상숭배하고 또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겁니다. 또 예수님 외에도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이렇게 휩쓸려 가는 것이 믿음을 지키지 않고 배도로 휩쓸려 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는 바에 의하면 이 배도로 휩쓸려가는 자들에게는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 하는 겁니다. 절대 예수님의 속죄의 그 은혜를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뒤로 물러가면 멸망이라 할 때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믿음은 절대 타협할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여러분 두려워 마시고 담대한 믿음으로, 인내하는 믿음으로 끝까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믿음을 지켜내심으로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